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이곳 경북 안동시 풍천면 갈전리에 사만 육천 제곱미터를 신청사 부지로 최종 확정하였고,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착공 총 칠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 삼 년 사 개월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지상 육 층, 지하 일 층의 본관동, 지상 사 층의 교육센터 등 현대식 건물을 준공하여 오십일 년간의 대구 산격동 청사시대를 마감하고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해왔으며 특히 경북지방경찰청 청사 신축 준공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제 저희 경북경찰은 지난 오십이 년간의 대구청사 시대를 마감하고 명실상부하게 경북도민의 품으로 돌아온 만큼 새로운 마음으로 도민과 더욱 가까이에서 치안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찰의 힘은 도민의 지지와 협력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명심하고 제복 입은 시민으로서 항상 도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도청과 도교육청 등 관계기관과도 더욱 긴밀히 협업하여 지역민을 위한 다양하고 창의적인 치안활동을 함께 펼쳐나갈 기반도 구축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역발전, 도민의 행복과 안전에 경북경찰의 중추적 역할을 기대합니다. 신청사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경찰청에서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경상북도를 다시 대한민국 중심으로 세워보자. 어떻게 하겠느냐? 일자리 많이 만들고 아이 키우기 좋은 그런 지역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슬로건을 그동안 우리가 잘해온 선배님들 뜻을 다시 받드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경상북도에서 새바람을 일으켜서 행복한 경북을 만들겠다, 이렇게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경찰 가족 여러분 믿고 행복한 경상북도를 만드는 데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도민들의 말을 경청하고 소통하여 도민들의 마음을 헤아려 어려움을 해결해 진정 감동을 주는 경찰 행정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경북지방경찰청 신청사 개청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경북의 새 도읍지에서 경북의 새로운 천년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시다.
삼격동 시대에는 교육청, 도청, 경찰청 이렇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여기 떨어, 여기 떨어져 와서 조금 이렇게 허전했는데 오늘 가까이 이렇게 오시니까 아, 너무 기쁘고 든든합니다. 평소 청소년을 보살펴 주시고 지도해 주시기 때문에 늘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면 바라보시고요. 기록 촬영과 언론사 촬영을 위해서 정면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셋, 눌러주십시오. 꿈과 미래 비전을 담은 기념 식수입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